도박으로 흥한 자, 도박으로 망한다. 도박에 대한 모든 진실, 본격 도박 타파 프로젝트 도박 엔딩! 반갑습니다. 오늘도 도박에 대한 환상을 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방송타짜 이성혁이고요.
네, 마카오김입니다.
네. 아, 마카오김님, 오늘 특별히 뭐 진급이 된 겁니까?
네.
어떻게 된 겁니까?
저 오늘 팬미팅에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팬미팅이요.
네, 도박계의 BTS가 오늘 나오십니다.
아, 오늘 특별한 방송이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엄청난 분이 오셨다면서요.
맞습니다. 특별 손님으로 올인, 드라마 올인의 실제 주인공분께서
네. 실제, 아, 주인공이요.
맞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팬미팅 팬의 마음으로서 직접 아련하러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네. 아, 자, 직접 모시기 전에 뭐 간단한 약력이 있습니까?
네네, 우리 차민수 선생님께서는요, 지금 현재는 사실은 프로 바둑 기사시기도 하십니다.
네. 네. 아, 바둑 기사시고.
네네, 올해 2020년 2월에 프로 바둑 기사협회 회장으로 당선되셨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만나보겠습니다. 드라마 올인의 실제 주인공 차민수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대단한 분이 오셨습니다.
예.
영광입니다, 선생님.
너무 거창하게 소개를 <laughs> 해주셔서.
네. 드라마 올인의 실제 이병헌 역할의 주인공 맞으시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직접 소개를 좀 부탁드릴까요? 내가 이 정도였다.
저는 76년에 미국을 갔고요.
네.
그리고 이제 84년에 이혼을 당했어요. 예, 예.
84년에, 네.
이제 우리 집사람이 애를 키우겠다니까 여자가 미국에서 애 키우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너 다 가져라 그러고서 돌아 나왔는데 주머니에 1달러 하나 <laughs> 있고 잘 데도 없고, 예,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잃을 게 없었죠.
네.
이제 가진 것도 없었고.
이제 도박과 게임의 차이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타짜만 가지고 이건 이제 권위자라고 얘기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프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아, 프로는 아니, 아,
네. 타짜는 프로가 아니죠. 사기꾼이지.
아,
사기꾼.
<laughs>
사기꾼입니다.
아, 여기서 명확하게 가주셔야 됩니다.
타짜.
예.
도박과 게임의 차이는 뭡니까?
도박이라 그런 거는 예를 들어서 200만 원짜리 월급을 받는 사람이 하루에 한 50만 원을 졌다.
네. 네.
그러고 아, 이건 아니구나 그러고 안 했다면은 도박 중독에 걸릴 일도 없고 도박이 아니에요.
네.
그 사람한테는.
네.
그걸로 끝난 거예요.
레저라고 볼 수 있겠죠, 그때는.
예. 근데 아, 그게 또 잃은 돈이 아까워서 또 다음 주에 찾으러 갔다.
음.
그 벌써 중독이에요. 그 상태가 중독인 거고.
네.
사실 저희 나라 형법에서도 도박죄로 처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근데 다만 명시되어 있습니다.
네.
단 일시적인 오락의 경우에는 처벌하지 않는다.
음.
그걸 정확하게 짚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선생님께서.
예.
일시적으로 그냥 뭐 기분 좋게 한 거까지는 이제 뭐 게임 정도로 보는 것이고.
네. 예. 그게 이제 지속되면은, 예, 반복적으로 지속되면 도박이 되는 거고, 그걸로 인해서 생활이 깨지고 가정이 깨지고 뭐 사회생활이 할 수가 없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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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때는 도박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결국 돈을 따겠다고 하는 순간 그건 도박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돈을 내가 쓰겠다고 생각하는 건 그건 레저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네. 예.
도박에서 그래도 조금 돈을 땄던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이런 착각들을 합니다.
그게 쥐약이죠.
뭐냐면 돈을 좀 따고 또 잃고 이걸 반복을 하다 보니까 내가 조금 더 분석을 하거나 조금 더 공부를 하면 도박을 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어, 예.
이게 이제 가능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돼 있냐면 카지노 게임이라는 거는 카지노가 1.5%에서 5% 정도 유리하게 돼 있어요.
네. 네. 카지노에서. 네.
예, 그러니까 1% 이상 차이가 나면 무조건 못 이기는 거예요.
음. 아.
설계가 그렇게 되어 있다.
예, 설계가. 그러니까 카지노라는 게 뭐냐면 원래 그 유럽에서 왕정의
네. 음.
네.
재정을, 세금을 걷기 위해서 귀족들이 가서 놀던 오락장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예,
카지노에 유례 나옵니다. 딴 데 가서 못 듣습니다.
아.
카지노에 와서 그 귀족들이 놀고 오락을 하고 사교장으로 쓰면서 거기서 돈을 잃고 거기서 나오는 재정으로 왕정의 그 일부분을 담당했던 겁니다.
네.
그게 카지노입니다.
음.
그러니까 설계 자체가 이길 수 없게 돼 있는 거죠.
음.
예.
그럼 이렇게 봐도 될까요? 선생님이 결국 이 도박을 해서 돈을 많이 벌게 되신 건
네.
네.
카지노와 싸우신 게 아니라 사실은 카지노에 찾아오는 그 개인들과 승부를 했을 때.
예, 대부분은 개인들하고
그렇죠. 지금 보통 우리 같은 사람들 인터넷 도박을 하거나 보통 사람들 카지노를 가서 카지노와 같이 이렇게
네.
예,
대결을 하게 된다면 절대 돈을 딸 수 없다.
이길 수 없죠. 네.
음.
네.
같아요.
카지노는 산업으로 생각을 해야지 우리가 가서 돈을 딸 수 있는 데는 아니라는 거죠.
네. 네.
돈을 잃고 그걸로 스트레스를 풀고 내가 하루에 뭐 200불이면 200불을 잃겠다.
네. 음.
잃겠다고 처음부터 생각하고 가야지 200불 가지고 뭐 한 300불만 따오겠다, 1000불만 따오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이제 스타트에서부터 잘못된 거거든요.
네. 네. 네.
할 수 없는 거를 뭐 이론적으로는 우리가 저 현해탄 저 부산서부터 현해탄을 그냥 뛰어가면 일본까지 갈 수 있죠.
음.
왜냐하면 한 발이 빠지기 전에 <laughs> 오른발을 내딛고.
네.
그러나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은 자꾸 이론하고 실제하고를 혼동을 하거든요.
맞습니다. 네.
카지노를 이기게 되면 카운터라 그래요. 그걸 카운트하는 사람이라 그래서 카운트에다 ER을 붙여서 카운터라 그래요.
네. 음.
카운터가 되면 카지노에서 못 들어오게 해요.
네.
못하게 해요.
아.
어차피 그러면 카지노에서 돈을 딸 수 없는 거네요?
딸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게임은 카지노한테 지게 되어 설계가 되어 있고.
결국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카지노에서 예를 들어서 운이 좋아가지고 5만 불을 땄어.
네.
그러면은 매니저가 와서 방을 일반실에서 스위트룸으로 옮겨줘요.
네. 잡아줘.
하루에 3,000불, 5,000불 하는 방으로.
아. 네네.
곧 들어가면 방 하나가 한 100평쯤 되고 수영장도 있고 방 안에 없는 게 없이 다 있어요.
음. 네. 네.
그리고 마음대로 쉬다 가십시오 그래.
음.
그러면은 가고 싶겠어요? 어디 가서 그런 대접을 받고.
저게 사실은 못 가게 잡는 거거든요.
그렇죠.
<laughs> 카지노가
네, 맞아요.
맞습니다.
닳고 가라 그 돈,
예.
네네.
뭐 이렇게.
누가 가고 싶겠어요?
아, 사람의 심리를 그렇게 건드립니다.
황제처럼 대우해줘요.
네.
그러나 어느 순간 5만 불이 다 나가고 그 사람이 돈이 떨어지면 아직 안 가셨습니까?
음.
<laughs>
<laughs>
선생님이 도박하실 때와 지금 도박할 수 있는 환경이 너무 많이 달라졌잖아요.
네.
선생님은 오프라인에서 사람들을 직접 만나서 했던 도박들이고, 요즘 도박 문제가 심각해진 건 이게 다 스마트폰 안으로 들어가고 인터넷 안으로
네, 네, 네. 네. 네.
네.
들어가서 온라인에서 이 도박을 할 수 있게 돼서 접근성이란 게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네, 네. 예.
음.
그것이 지금 도박 문제를 점점 악화시키고 있다고 봐요.
예, 예.
접근성이 좋아졌기 때문에 확장성이 그만큼 넓어요.
예.
그러니까.
인터넷 포카나 물론 뭐 바카라니 이런 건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건 못 이기는 거고
네.
그쵸.
어떻게 해도 인터넷 포커 같은 것도 이제 그 저희 같은 고수들이 몇 명이 이제 컴퓨터 프로그래머를 데려다가 이럴 땐 이렇게 해야 되고 이제 다 가르쳐줘요.
네.
입력을 해서 로봇을 만들어요. 그걸 보트라고 그러는데 로봇이 접속을 시켜놓으면 로봇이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무지하게 잘하는 거죠.
음.
그런 애들이 다 접속이 돼 있기 때문에 이긴다는 자체가 불가능하고.
네. 바둑을 둔다 그러면 알파고랑 둔다고 봐야겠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정확한
예, 그래,
비유
비유입니다.
예, 예,
좋습니다.
이세돌도 알파고한테는 못 이겨요.
마침 프로 기사십니다.
예.
정확한 표현입니다.
예.
차민수 선생님도 알파고 못 이기죠?
아, 못 이기죠.
못 이겨요, 이거는.
예, 예.
근데 이제 저희 이제 회복자들도 만나보면 다 이 패턴이 비슷한 게 초반에 땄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게 최악이에요.
초반에 잃었던 경험들이 있는 사람들은 어이 무서워하고 이제 얼른 손을 떼는데 사실 그게 행운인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초반에 땄던 경험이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불행의 씨앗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우리가 매번 방송 때마다 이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우리 이제 권위가 없으니까 <laughs> 권위가 떨어지니까 이 말이 잘 들리지가 않아요.
네.
우리 이제 권위자가 확실하게 그거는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게 전문 용어에 그래서 있는 거예요.
네네.
Beginner's luck.
Beginner?
Beginners, beginner, beginners.
아, 비기너.
Beginner's luck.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하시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선생님, 제가 그게 굉장히 궁금했는데요.
<laughs> 예.
또 BTS 아니십니까? 저 도박계.
그렇죠.
그런데 그때 그 모아뒀던 그 몇백억을 혹시 이 도박을 은퇴하시면서, 도박계를 은퇴하시면서 온전히 잘 지키고 갖고 오셨는지, 아니면 도박으로 번 돈이기 때문에 또 이걸 쉽게 써버리셨는지.
네. 네.
그건 한 말씀 드리면, 제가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돈을 많이 벌을 때 두려움을 느꼈어요.
네.
무슨 두려움을 느꼈냐면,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나, 나한테 이런 달란트를 주셨는데 내가 좋은 일을 해야겠다. 그런 뜻으로 나한테 좋은 데 쓰라고 많이 이렇게 벌게 해주시나 보다. 상당 부분을 기부를 했어요. 예.
이야, 박수 한번
박수를 한번 나와야
<laughs> 아니요.
쳐드립니다.
됩니다. 프로갬블러로 번 돈을 또 도박으로 잃은 게 아니라 우리 선생님은 기부를 하셨다는 거죠.
예. 예.
야,
네, 그래서 지금은 건물 정도는 있겠죠, 그래도?
없어요.
아, 건물이 없습니까?
<laughs> 집도 없어요.
와,
아,
<laughs> 예,
무소유까지.
무소유입니다.
예, 예, 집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교육이 필요한 거예요.
네.
카지노라는 거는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데가 아니고, 카지노가 자선사업 단체가 아니잖아요.
네네.
이익을 추구하는 단체고, 잘 되니까 카지노에서 망한 사람은 트럼프밖에 없어요.
아.
우리가 가서 카지노를 상대로 가서 돈을 딴다. 불가능한 거예요. 현해탄을 뛰어넘어가는 거나 <laughs> 마찬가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것 중에 굉장히 핵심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네.
이 교육을 통해서 인식을 전환해야 된다.
예, 예,
네.
어떤 것이냐? 카지노에 가서 돈을 따겠다고 생각하는 교육을 통해서 그런 생각 자체가 잘못됐다.
예.
카지노에 가서는 돈을 딸 수 없다.
네.
네.
다만 우린 카지노는 레저를 즐길 수 있는 곳이니 롯데월드를 돈 내고 가듯
예.
네.
카지노에도 돈을 쓸어라.
예, 돈을 잃고 스트레스를 풀고, 예,
돈을 쓰고 스트레스를 풀어라. 그 인식 전환이 교육을 통해서 필요하다.
그렇죠.
예,
자이로드롭 탈 때는 돈을 내는 것이다.
그렇죠.
그렇죠. 예.
자이로드롭 타고 나서 돈을 얻으려고 하는 게 문제다.
돈을
네,
그때 중독에 빠진다는 거죠.
이 교육이 돼야 되는 거군요.
네, 네,
정확한.
롤러코스터 타면은 당연히 너 희열을 얻었으니까 돈 내야지.
예, 예, 예,
그렇죠.
이런 개념으로 다가가야 됩니다. 슬슬 좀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직도 도박에서 못 벗어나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우리 선생님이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짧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도박은 인간이 오랫동안 그 가져왔던 DNA 안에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안 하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약이나 도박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끊기가 힘든 겁니다. 일단 한번 범위 안에 들어가면
네.
네네.
벗어나기가 굉장히 힘들죠. 그런데 될 수 있으면 전문가의 조언이나 그런 상담이나
네네.
네.
정신과 의사의 상담을 받는 게 도움이 되죠. 예, 도움이 됩니다.
네.
그래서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전문 기관 같은데 우리 도박 중독센터가 있으니까 이런데 좀 장기적으로 좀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네. 인간의 기본적으로 도박에 대한 DNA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거를 깨우지 않는 것이 가장 좋고 이미 깨웠다면 우리 도박 문제관리센터에서 좀 해결을 해야 된다.
예, 네,
이렇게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자, 오늘 저 권위자의 이야기를 들으니까요. 저희가 아무리 여러 번 외친 것도 잘 귀담아 듣지 않은 것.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많이 됐나요?
네, 저희 정식 공식적인 우리 차민 선생님과의 대화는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한번 부탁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또 이렇게 소감.
DNA 얘기로 다 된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출연해 보시고 또 좋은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아니 뭐 제가 받은 출연료보다 더 많이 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역시 갬블러입니다.
아, 역시
딱 계산은 정확합니다.
예,
네.
정확하시죠?
아무튼 오늘 좋은 이야기 권위자 입장에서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도박 엔딩 시청자분들도 만약에 좀 도박 때문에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또 얼른 빠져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함께해 주셔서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처음엔 재미로 시작했지. 그러다 점점 빠져들고 빛이 불어나 스스로 컨트롤이 힘들다면 그건 중독. 도박은 당사자와 가족 모두 힘들죠. 멈출 수 없는 악순환을 이젠 끊을 때 주저 말고 전화하길 1336에 24시간 언제나 무료로 도와줄게. 텍스트가 편하면 넷라인도 있대. 1336 넷라인. 이제 도박은 굿바이. 효과적인 상담으로 중독을 벗어나지. 늦지 않아서 시작해 우리 또다시 1336 넷라인. 이제 도박은 굿바이. 효과적인 상담으로 중독을 아직 늦지 않아서 시작해 우리 또 다시.